안녕하세요. 딸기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킹스베리 딸기, 논산딸기, 못난이 생 딸기입니다. 이 딸기는 비록 외관이 조금 못난이일지 몰라도 맛과 품질은 절대 뒤지지 않아요. 달콤하고 신선한 맛이 일품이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특히 자연 그대로의 맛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논산딸기의 매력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딸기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오픈 특가 16brix 논산 설향딸기입니다. 이 딸기는 당도가 무려 16brix로 한입 베어 물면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750g 위 넉넉한 중량으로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딱 좋습니다. 신선한 논산 딸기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특별한 날, 특별한 사람과 함께라면 더욱 빛날 이 딸기를 추천드립니다. 최상급 산지직송 설향 딸기는 신선함과 맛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산지에서 직접 배송되어 신선도가 뛰어나며 부드럽고 달콤한 과육이 특징입니다. 포장은 정성스럽게 되어 있어 딸기가 상하지 않고 안전하게 도착합니다. 구매자들은 과육이 부드럽고 달달하며 크기도 커서 만족스럽다고 평가합니다. 또한 가성비가 뛰어나고 품질이 우수하다는 점에서 높은 평점을 받고 있습니다. 이 딸기는 겨울철 비타민C를 보충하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설향 딸기 대과는 국내에서 특히 사랑받는 품종으로 그 중에서도 대과는 크기와 품질에서 특별함을 자랑합니다. 압도적인 크기와 선명한 붉은빛은 시각적으로 신선함을 느끼게 하며 뛰어난 당도와 풍부한 과즙이 입안을 상쾌하게 적셔줍니다. 단맛과 은은한 산미의 조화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매력을 제공합니다. 구매 후기도 매우 긍정적이며 신선한 딸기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재구매 의사를 불러일으킵니다. 특별한 날의 상차림이나 선물용으로도 손색없는 품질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